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끼티비토와 왔습니다. 후후! 저 잠시만요. 예, 그게 돼 있나? 마인크래프트가 많이 업데이트가 됐다 해요. 그래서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돼 있나? 잠깐만, 스플릿 컨트롤 돼 있다. 자, 계속 하도록 하죠. 새로 만들겠습니다. 제가 피를 오랜만에 해서 잘 못하는데요. 뭐 말고 할까? 평면으로 하겠습니다. 원래 평지 아니야? 조금 달라졌고요. 자, 만들어 보겠습니다. 또 업데이트가 됐는지 봐야지. 그쵸? 오, 버튼, 버튼, 버튼 크기. 아, 이거 아니구나. 버튼 크기 좀, 좀 설정하고 오겠습니다. 자, 버튼 크기를 설정했고요. 오, 감도, 감도 별론데? 자, 어쨌든 한번 보겠습니다. 뭐야? 오, 벌이 생겼군. 잠시만요. 오, 많다. 뭐가 많네, 잡동사니가. 꿀병. 응? 막대기가? 왜, 왜 맨 끝에 있지? 또 위치도 많이 달라졌고요. 보트 뭐 있나? 왜 플러스가 안 돼? 보트! 플러스! 광물수의 플러스! 안 돼! 뭐, 무슨 일이지? 벌집도 있네요. 벌집! 벌집. 벌. 벌 있냐? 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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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 어딨니? 어? 벌. 벌. 어? 아까 벌 쓸 수 있었는데. 벌 생성.
벌. 예? 아, 얘구나. 네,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꿀블럭이고요. 오! 오! 촉촉해! 이거, 이게 벌집 블럭이에요. 아시겠죠? 제가 지금 이걸 늦게 해가지고 벌집 블럭이 있으면 벌집이 있어야 돼. 벌집 블럭이 있는데 왜 벌집? 어, 그렇겠죠. 확인을 하고 가겠습니다. 어, 소리, 어. 소리가 별로네요. 자. 예. 잠시만요. 생선이. 어, 뭐야. 배터리가 왜 사 퍼센트야. 충전! 왜 안 되고 있는 것 같지? 잠시만요. 무선 충전이라서. 되고 있는데? 아, 무선 충전, 이 배터리가 다 없구나. 잠시만요. 자, 다시 돌아왔습니다. 지금 무선 충전기가 살짝 죽은 것 같아서 기분 탓이겠지? 고양이는 익힌 거 주면 안 돼요. 간된 거, 특히. 어? 아, 대구 있잖아. 왜 이렇게 멀리 가? 해결 줄 아니? 아, 해봤구나, 너. 얘도 피가 꽤 많네요. 오케이, 나이스. 대구를 먹었습니다. 그렇다면 길들여야겠죠? 어, 귀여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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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래 옷 살려, 어? 미안해. 생선을 한번 들, 다 나한테 오는 거 기분 탓이죠? 자. 어, 너 까미 닮았다. 약간 까미 닮았어. 너도 선택했다! 까미가 없네요. 고등어종. 까미다! 까미다! 까미 이렇게 하면 안 돼. 음, 까미. 본론으로 돌아가겠습니다. 허락, 냥이. 자, 고양이를 죽여놓고, 자, 이제 대망의! 어, 귀여워. 이렇게 귀여워? 이렇게 귀여우면 안 되잖아. 어? 잠깐만, 얘도 까미 닮았는데? 약간 까미 닮았어요. 너도 고등어종이군. 까미야, 동족이야.
뭐야? 어, 귀여워. 까미다. 벌을 소환했습니다. 그럼 한번 꽃을 가져볼까요? 벌은 꽃을 먹으니까 뭔, 뭐가 또, 아, 이걸 줘볼까요? 이게 낫겠군. 벌들아! 이거 먹으면 안 되는 것 같은데, 이거. 먹으면 안 되는 것 같은데, 이거 살짝? 먹으면 안 되는 것 같은데. 비켜봐. 고양이가 사냥을 하는지 보. 대구 죽었어. 죽었어. 네. 어? 뭐 죽는 거 맞, 죽는 소리가 들렸는데? 아, 아니에요. 자, 고양이 소리 너무 많이 들리는데. <laughs> 괜히 소환, 괜히 소환, 괜히 소환했나? Creeper. 아, creeper 안 돼. 평화로움이야. 아, 아, 아니야. 되지. 이거, 이거 왠지 모르게 맞으면 아플 것 같아. 아니네? 아파 보였는데. 썩은 것 같은데, 이거 살짝 꽃이. 네. 수대국화를 꺼내보겠습니다. 과연 벌들은 꽃을 가져갈 것인지? 재미가 없는데, 살짝. 꽃을 설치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하겠습니다. 오, 진짜, 오! 오! 오, 신기해. 오, 마크 대박이야. 우와, 대박. 지금 벌집으로 가? 나 따라오는 거 기분 탓이지? 나 기분 탓입니다. 우와, 이런 거 다 채취를 하는구나, 벌들이. 우와, 진짜 구현돼. 우와, 신기해. 아, 어, 어. 너도 까미 닮았어. 까미구나. 응? 귀엽다. 차라라, 차라라, 차라라. 나이스. 벌들이 실제로 꽃이 설치돼 있으면 글로 가네요. 아까 벌 여기로 들어가면 깨질까요?
좀 달려드는 것 같은데. 아, 벌통을 여러 개 놔둬 보겠습니다. 벌집. 벌집으로 벌집집을 만들어볼까? 얘들 왜 이렇게 많이 오는데? 까미 같네. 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대칭 안 맞아. 이렇게 하면 과연 벌이 올 것인지 들어갈 것인지 관찰하겠습니다. 이거를 지금 다 깨서 망가질까? 미안합니다. 채취를 하고요. 보겠습니다. 자, 채취를 하고 좀 집으로 들어갈까 합니다. 감도가 살짝 약해가지고. 어, 뭐야? 뭔 소리야? 오, 들어갔어! 없어졌어. 실종됐어. 자, 다시 보겠습니다. 음. 아까 들어간 것 같았는데? 어? 애들 없어졌어. 어디 갔어? 애들. 저기요? 오, 나왔어! 뿅뿅하고 나왔어. 아, 이거 진짜 꿀을 모으는구나. 어, 꿀이 나올까? 벌집 부수면? 꿀 나올까? 가장 궁금한 거거든요, 지금. 이게 다 부수도록 하겠습니다. 꿀 나오나, 진짜? 부수면 꿀 나오나? 어? 미안하다. 이거 안 돼? 부수면 꿀이 나올까? 그냥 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쯤은 많이 모아진 것 같거든요. 벌의, 벌의 생태계를 파괴하는 생태계 파괴자. 그렇죠. 완벽해. 이거 하나만 없어. 자, 그러므로 벌들이 업데이트된 걸 제가 늦게 알아. 오, 뭐야? 오! 벌통! 어, 설마 여기 밑에 바닥 부수면 되나? 아닌데? 아까 벌통이 나왔는데? 벌집 나왔는데? 왜 나온 거야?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? 설마 부서져 그런 거 아니야? 확인해 보겠습니다.
맞는 것 같고요. 자, 이러면 이제 반석을 아, 왼쪽에 아, 무서워. 뭐가 나오는 것 같긴 하거든요. 아닌가? 어쨌든 벌 업데이트 잘 봤고요. 네, 그러면 이만 유튜브 고양이를 소환했습니다. 귀엽, 귀엽, 귀엽. 너무 귀엽다. 유바.